You really need to sit one out.
자, 주먹을 앞으로 쭉쭉 뻗어. 자, 상대가 안 맞아도 상관없으니까 쭉쭉 뻗어줘. 자, 때린다 생각하지 말고 상대한테 갖다 앞에 댄다 생각하고 갖다 쭉쭉 밀어넣어. 갖다 대, 그냥. 쭉 밀어넣어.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올라왔어요.
자, 주먹이 나가야지, 주먹이. 자, 발이 나가고 주먹이 나가고. 그렇지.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배운 대로 해, 배운 대로.
자.
재민이는 잘 봐주면서 하고. 어, 자, one two, 센터 one two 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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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러고 배도 치고.
가볍게 천천히.
배, 배도 치고.
자, 아래 위로. One two 훅도 치고. 자, 자세를 조금 더 낮추고.
계속 공격을 해.
자, 공격해. 서서 가볍게 쭉 치고.
아, 공격이 방어야. 방어하려면 공격을 해. 공격을 해야 돼. 공격 안 하면 방어도 안 되는 거야.
주먹이 나가야 돼, 주먹이. 그냥 주먹이 가볍게 쭉쭉 나가. 그냥 안 맞아도 돼. 그렇지, 안 맞아도 되니까 쭉쭉 가볍게 쭉쭉 뻗어. 그렇지. 천천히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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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뻗어. 땡겨, 마음이.
올라왔어.
천천히. 천천히. 아, 주먹을 여러 번 뻗어. 주먹, 주먹을, 주먹을 계속 뻗어. 주먹이 나가야 돼, 주먹이. 자, 발이 나가고, 주먹이 나가고.
올라왔어. 왜? 너무 내려갔어 이게. 올라가서 그래. 아니, 아, 애초에 뛸 때 이게 너무.
안 보여, 이거.
또 하는 것도 연습이니까. 오케이.
그렇지. 어깨 살살 흔들고, 몸을 가볍게, 그렇지. 몸을 가볍게 흔들고, 그렇지. 몸을 가볍게 흔들고, 발을 가볍게, 후, 가볍게 깨끗이 걸어.
공격을 해.
걸어줘, 걸어줘. 자, 발을 스텝을 계속 뛰어줘.
왜 공격을 해? 계속 손이 나가.
그렇지.
그래 재민이가 못 때리지.
스텝을 계속 뛰어줘. 계속 걸어, 그렇지. 계속 걸어.
공격을 해. 또, 또, 그렇지. 또 계속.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계속해, 계속해.
그렇지, 계속 걸어, 그렇지.
어, 그렇지. 배 잘 때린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잘한다. 그렇게. 이렇게. 맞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그렇지. 맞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고개 딱 숙이고, 고개 숙이고, 허리 당기고.
들어가, 들어가. 공격을 해야 돼.
들어가.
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오, 야.
잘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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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자, 고개를 숙이고. 어, 그렇지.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해야 돼.
그래.
또 들어가, 들어가.
과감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공격을 해, 계속.
과감하게 들어가. 그렇지. 자, 과감하게 툭 치고 들어가는 거야. 툭 치면서.
재민이는 파이터를 아웃.
잽을 계속, 잽을 뻗어줘. 잽을 뻗어줘.
그래, 아웃복싱을 해, 아웃복싱을.
잽을.
재민이는. 너는 계속 들어가고. 그래, 또.
잽을, 잽을 계속 뻗어줘. 잽, 잽, 잽.
여, 연타 공격을 해야지, 연타.
잽, 잽, 잽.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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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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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을 계속해.
잽, 잽, 원투. 잽, 잽, 원투, 원투.
공격을 늦추지 마. 공격을 늦추지 마. 계속 들어가. 재민이는 아웃복싱을 하고. 잽으로 탁탁 때리면서 도망다니고.
잽, 잽, 잽. 얘 들어가.
파이터!
과감하게 들어가. 과감하게 뒤를 봐서 쭉 들어가. 잽, 잽 뻗으면서 거리 재고 들어가.
완투, 완투! 들어가지 못해, 지금. 완투, 완투 들어가야 되는.
하나 더. 안 맞아도 들어가.
그, 그래.
그렇지.
공격이 방어라고.
야, 원투를, 원투를 맞추려고 하지 말고 멀리서도 그냥 가볍게 모션 주면서 들어가는 거야.
어, 그래.
원투 쳐, 거기서 그냥.
재민이는 쭉쭉 나가면서 뒤로 가면서 잽을 탁탁 때려주고, 완투 치고.
원.
너는 파이터 계속하고 파고 들어가!
들어가.
힘들어.
들어가.
파고 들어가!
들어가. 고개 숙이고.
뭐 하는 거야, 지금?
고개 숙이고 들어가.
자, 삼십 초.
야.
삼 초 남았어.
죽지 않으면 다시 들어가. 무조건 들어가. 주먹이, 주먹을 계속 뻗어.
결단을,
주, 주먹만 계속 뻗어.
결단을 해.
원투 계속 주먹, 주먹, 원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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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계속, 계속 더 들어가, 더. 멈추지 말고 계속 더 들어가, 계속 더 들어가.
그래, 그래, 계속해!
고개 계속 앞으로 더 들어가.
머리가 왜 돌아가냐?
<laughs>
싸우다 말고 머리 돌리면 지는 거야, 무시하고.
계속 들어가야지.
들어가!
들어가야지. 그냥 맞아도 들어가. <laughs>
다시. 자, 오케이.
자, 시작. 가볍게, 어깨를 가볍게 하고, 그렇지. 무릎을 흔들고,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니는 고개 숙이고 들어가, 그냥. 어차피 상대가 세게 안 때리니까 그냥 마음 놓고 그냥 들어가. 그냥 편하게 마음 놓고 들어가. 딱 기회가 없으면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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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볍게 딱, 딱 고개 흔들고, 딱, 딱 흔들면서 쭉쭉 들어가. 딱 걸어서, 그렇지. 계속 걸어.
들어가, 손 대. 손 나, 그렇지.
그렇지.
또!
그렇지. 그렇지.
계속해, 계속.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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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얼굴만 베이지 말고 배도 제게, 배가. 그렇지.
배, 배.
배를 때려야 가, 상대방 손이 내려온단 말이야.
야, 원, 투, 배.
그때 얼굴 때리고.
원, 투 쓰고, 배, 원, 투.
자.
재민이는 잽을 좀 날카롭게 팍팍 못 치냐?
그렇지. 아유, 잘했어.
어, 좋아, 좋아.
오, 좋아. 그렇지.
어, 그래, 공격을 해, 그렇게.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야, 살살 패라.
오, 오, 아, 잘했어. 어, 살살 해.
<laughs> 살살 패라. 야, 야, 뭐 손 나가, 빨리.
자, 그렇지.
너는 공격을 해야 돼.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고 왜 나오니? 배를 때리면 되는데. 야, 자, 공격해. 손 나가. 손 앞으로 딱 올려놓고 그냥 완투 완투 치면서 들어가 봐. 손 앞에다 놓고.
자, 주먹 올리고, one, two, one.
손 앞에다 놓고 완투 완투 치면서 들어가 봐. 공격이 방어야. 그렇지, 또!
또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또 들어가, 또.
그렇지, 또, 또!
더, 더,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더, 더.
아이고, 야!
그렇지. 더 들어가.
야, 재민이 맞았어. 빨리, 빨리, 빨리 계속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또.
또, 또! 그래!
아, 그래. 잘하고 있다.
야, 좋아, 잘, 잘한다.
어, 잘하고 있어. 바로 그거야. 거기서 멈추면 안 돼. 또 들어가야 돼. 그렇지. 멈추면, 멈추면 안 돼. 거기서 또 들어가고 또 더 들어갈 수 있어야 상대가 한 대라도 때리고 나와. 절대 한 번에는 원투하고는 절대 맞질 않아. 그럼 더 들어가야 된다, 거기서. 자, 자, 다시. 자, 자세를 좀 더 몸 가볍게 흔들고. 자, 자, 몸을 조금 더 가볍게 좀 흔들고.
야, 사십 초 남았다.
자, 여기서는 계속 공격.
사십 초.
계속 들어가. 원투. 그렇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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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래, 또 주먹 계속 뻗어. 그렇지.
얼굴만 때리지 말고 배도 때려, 배도.
그렇지. 배, 배, 배. 그렇지. 배, one, two, 배.
그래, 그래, 그러고 올라가 또.
그렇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자, 삼십 초 남았다.
자, 계속. 여기서 쉬지 말고 계속 던져.
자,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그냥 계속.
그래. 야, 주먹을 계속 뻗어.
자, 마지막 이십 초.
자, 주먹을 뻗어, 이제. 야, 마, 계속, 이십 초 동안 계속 주먹만 뻗어.
야, 이십 초. 자, 마지막 십 초.
계속. 계속 주먹 뻗어.
십 초 남았어.
그렇지. 계속 주먹 뻗어.
그래, 계속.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계속 주먹 뻗어.
좋다, 좋다.
계속 뻗어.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계속.
계속 뻗어. 그렇지. 계속 뻗어. 주먹을 더 뻗어. 그래서 끝날 때릴 때까지 주먹 뻗어. 그렇지. 아, 잘했어.
아유.
야.